안녕하세요. 수채은입니다. 오늘은 몬스테라를 그려볼 건데요. 사실 저도 그려본 적은 없지만 잎이 넓어서 물번짐을 이용하여 색 연습하기 좋을 것 같아 이번 기회에 영상으로 찍어보았습니다. 제가 지금 완성해본 결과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설명을 좀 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 몬스테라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물칠인데요. 몬스테라는 잎이 크기 때문에 한 번에 물칠을 다 하시면 위에 부분 칠하는 동안 아래쪽에 물이 다 마르겠죠? 그래서 조금씩 칠할 부분에 물칠을 하며 칠해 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위에 쪽에 물칠을 하고 밑색을 깔아주세요. 이렇게 칠하다 보면 색이 끊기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은 진한 색으로 남겨두시면 나중에 그라데이션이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연하게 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풀어주시고 위에 부분 더 묘사할 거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하실 때는 다시 물칠을 하시고 이어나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 잎맥에 대한 이야기도 좀 드려볼게요. 잎맥은 이렇게 비워두고 칠해주시는 게 좋은데요. 끝으로 갈수록 얇아지기 때문에 잎맥 안으로 색이 침범할 수가 있잖아요. 그거 너무 게으치 않으셔도 됩니다. 나중에 잎맥을 닦아내면서 충분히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 다음 중요한 것이 이 밝은 부분인데요. 몬스테라는 전체적으로 색감이 진한 편이기 때문에 밝은 부분까지 진해져 버리면 그림이 답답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밝은 부분을 칠하실 때 붓에 살짝 힘을 주어 밀어 칠하시면 닦아지듯이 밝은 표현이 되니 한번 유의하여 칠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고 너무 힘을 세게 주시면 종이가 상할 수 있으니 조심해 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 제가 이 그림을 하면서 좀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종이, 제가 평상시에는 아르시지를 주로 사용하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좀 큰 사이즈의 샌더스지가 있어서 거기에 했더니 완전히는 아니지만 살짝 물먹은 종이더라고요. 이렇게 넓은 면적의 그림을 그릴 때는 물을 오래 머금고 있는 종이가 훨씬 수월한데 이 종이에 하니 물을 금방금방 흡수해버려서 물칠을 계속하느라 애 좀 먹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물번짐이 예쁘게 되는 아르시지를 추천해드리고요. 없으시다면 수채 전용지 황목이나 중목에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잎맥은 나중에 칠하셔도 되는데 저는 연한 색이어서 제일 먼저 칠해 주었습니다. 잎을 더 진한 색으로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가면서 칠을 해도 괜찮아요.
빛이 오른쪽에서 오기 때문에 왼쪽에 음영을 조금 잡아주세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칠할 부분에 조금 물칠을 먼저 해놓고 밑색을 칠해주시면 됩니다. 밝은 부분은 밝게 유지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이렇게 면적이 넓은 부분을 색칠할 때는 분모가 너무 얇은 붓으로 색칠하시면 붓자국이 심하게 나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두꺼운 붓으로 색칠해 주시는 게 더 좋아요. 밝은 부분은 의도적으로 남겨두고 칠했잖아요. 이 부분은 물기가 없는 붓으로 살살 문질러 주시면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색이 끊기는 부분도 물기가 적은 붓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풀어주세요.
잎맥은 돌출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셉그린과 울트라마린을 섞어 그림자를 그려주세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넓은 부분은 분모가 두꺼운 붓으로 색을 깔고요. 이렇게 포인트로 어두운 색을 넣을 때는 조금 분모가 얇은 붓으로 포인트를 넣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잎이 말려있는 아래쪽은 울트라마린을 섞은 어두운 색으로 확 진하게 칠해주세요.
이렇게 물번짐이 생긴 부분은 물기가 없는 붓으로 완전히 마르기 전에 살살 연결해주세요. 종이의 질이 안 좋은 게 지금 딱 느껴지시죠? 초벌할 때는 티가 잘 안 났는데 두 번째 색을 쌓으니까 더 티가 많이 나네요. 아, 정말 힘들었어요.
제가 몬스테라를 그리면서 가장 까다로웠던 부분이 바로 이 물번짐으로 생기는 물자국이었는데요. 이 물자국이 생기는 이유는 이미 칠해진 부분은 어느 정도 색이 말라가는데 그 위에 물칠을 하면 물이 그 자리를 침범하면서 이렇게 자국이 생긴답니다. 제가 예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물자국이 안 생기게 하려면 완전히 마르고 덧칠해 주셔야 하는데 이렇게 계속 연결되는 그림은 계속 말리면서 하면 너무 번거로우니 저처럼 완전히 마르기 전에 물기가 없는 붓으로 달래듯이 살살 풀어서 연결해 주세요.
잎을 다 칠하셨으면 이제 잎맥에 다시 물칠을 하시고 왼쪽에 음영을 조금 더 확실하게 넣어주세요. 자, 여기까지 하셨나요? 지금 잎맥을 제외하고는 여기서 마무리해도 되는데 저는 묘사병에 걸려서 여기서 한번 쭉 훑으면서 꼭 칠해야 돼요. 여기서부터는 배속으로 빠르게 돌릴 테니 저처럼 더 묘사하고 싶으신 분들은 속도 조절하셔서 보고 하시면 되고요. 뭘 더 하냐, 이 정도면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은 뒷부분에 잎맥 완성하는 부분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는 질척거리러 가볼게요.
자, 드디어 잎맥입니다. 이렇게 어디까지 그릴지 선으로 대충 그려주시고요. 물기가 없는 붓으로 닦아내며 연결을 시켜주세요.
그리고 잎맥이 더 튀어나와 보이도록 아래쪽에 음영을 한 번 더 잡아줄게요. 자, 이렇게 드디어 몬스테라를 완성을 했습니다. 아, 어떻게 어렵진 않으셨나요? 저는 처음 그려보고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하긴 했는데, 어, 그래도 물번짐을 충분히 느낄 수 있어서 재미있기도 했어요. 여러분들도 이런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